꿀송이 보약큐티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재 신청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번째, 이 영상의 맨 첫번째 댓글을 보시면 주소 링크가 있습니다. 그 주소를 클릭하셔서 여러분의 정보를 입력하여 주세요. 첫번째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두번째 방법으로 해주세요. 두번째 방법은 김병삼 목사에게 문자를 보내시면 돼요. 참 쉽지요? 이름, 전화번호, 주소, 그리고 필요한 권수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보내실 곳은 010-8923-6135입니다. 추석 연휴로 배송이 늦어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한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날입니다. 2021년 9월 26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의 날, 주일날입니다. 오늘 하박국 1장에서 3장 말씀을 읽고 공부하고 묵상하고 그 말씀 의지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박국은 어떤 책입니까? 하박국은 3장으로 된 짧은 책이지만 신약 성경에서 사도 바울과 히브리서 기자가 이 하박국서의 짧은 말씀을 요긴하게 인용할 만큼 하박국서는 짧은 책이지만 중요한 성경이죠. 하박국에서는 이 하박국이라는 선지자가 하나님에게 자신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풀리지 않는 의문을, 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질문을. 두 가지 질문을 하박국이 하는데, 하박국의 첫 번째 질문은 뭐냐? 유다의 죄가 이렇게 냄새가 진동할 정도로 관영하고 이렇게 넘치는데 왜 하나님 가만히 놔두시고 침묵하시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뭐하고 계십니까? 하는 질문이었죠. 우리가 북한 동포들의 착취를 보면서 왜 하나님은 공산주의 지도자들을 빨리 심판하여 없애버리지 않는가? 저 징글징글한 저 공산주의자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백성들의 피와 땀을 착취하는 저 인간들을 왜 하나님은 망하게 하지 않는가? 그런 우리들이 갖고 있는 의문과 좀 흡사하다고 할 수가 있죠.
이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이 친절하게도 대답을 해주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답변은 장차 갈대아인들을 보내어 유다의 죄를 반드시 심판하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갈대아인들이라는 것은 바벨론 사람들을, 바벨론을 말하는 바벨론. 구약 성경을 읽다가 갈대아인하고 바벨론은 여러분 이퀄 같은 것으로 읽으셔야 돼요. 갈대아 사람들이 바벨론 제국 사람. 그 갈대아인들을 보내서 유다의 죄를 하나님이 심판할 것이다. 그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답변을 딱 선지자가 듣고 보니까 또 한 가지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인데 이 유다가 죄가 많기 때문에 유다의 죄를 심판하는 건데 깨끗하고 경건한 사람들이 이 나라를 쳐서 패망시킨다면 그 이해가 되지만 유다보다 더 악한 저 우상숭배의 본산인 저런 바벨론을 통해서 왜 유다를 심판하시냐? 그거는 좀 이상하지 않냐요. 그죠? 예. 이 질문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친절하게 또 <laughs> 하박국 선지자에게 대답해 주십니다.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그래 내 종아, 때가 되면 이 바벨론도 그 죄 때문에 또 심판을 받는다. 이 바벨론도 또 망하게 될 것이다. 그 대답을 주시면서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한 말씀을 하셨죠. 하박국 2장 2절에서 4절에 있는 말씀 중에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다시 바벨론도 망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을 가지고 예수를 믿고 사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다 산다. 믿음으로 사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죠. 하박국 선지자야, 네 마음속에 뭔가 의문이 많이 생기는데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신뢰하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걱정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라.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성경에서 의인이라고 하면 실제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의인은 한 명도 없는 게 맞잖아요. 인간들은 예수님의 이름, 예수의 피를 생각하지 않고 인간 자신만 딱 조명을 해보면 그 어떤 인간도 죄인이 아닌 인간이 아무도 없다니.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의 천국에 갈 수 없는 신세가 됐지만 믿음으로 예수님을 자기의 구세주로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혜택을 주신, 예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있단 말이죠. 그 피의 효력을 보게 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자들은 예수님이 흘리신 피의 효력을 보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의 죄인들을 위해서 죄인들을 깨끗하게 하고 의롭게 하기 위해서 흘리신 그 피의 효력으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죄인들이 하나님의 눈앞에서 의로운 자로 보이도록 예수의 보혈의 피가 역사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의롭다고 하는 것은 우리 자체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예수의 피 아래서, 은혜 아래서 그렇게 됐다는 것이죠. 이것은 제가 아무리 반복해서 설명을 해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의가 얼마나 감사한. 예수 믿는 사람들 의인은 무엇으로 살아요? 믿음으로 사는 거죠. 믿음으로 사는 거죠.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바벨론의 패망의 때도 정해져 있었습니다. 예. 아무리 바벨론이 그 당시에 그렇게 강력했던 니느웨를 집어삼켰지만 그런 강력한 바벨론도 무너지는 날이 올 거라. 무너지는 날. 그러므로 더딜지라도 하박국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기다리라. 더딜지라도 인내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가를 기다려서 보라는 거죠. 믿음을 가지라는 거죠. 믿음으로 살다 보면 다 하나님이 완벽하게 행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 구절을 인용하여 로마서 1장 17절, 갈라디아 3장 11절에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게 된 진리의 교리를 이 하박국서를 인용하면서 설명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0장 38절에 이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환난의 때에라도 믿음을 가지고 뒤로 물러서지 말고 담대히 견디며 나아가야 됨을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신약에 쓰임받은 하나님의 종들, 그들도 구약 성경을 지금 우리가 이 구약을 공부하는 것처럼 아주 바삭하게 훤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적절하게 인용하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설명할 때가 많습니다. 지금 북한에서 인권을 착취하고 하나님 받으실 영광을 그들의 지도자가 가로채는 공산주의 무리들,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그런데 그들에게도 임할 때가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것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그걸 믿어야 돼요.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성도의 삶은 항상 우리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정석이죠. 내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어째서 이렇게 오랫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고, 어째서 하나님은 저런 악한 자를 당장에 처단해버리지 않고 이렇게 오랫동안 저렇게 북한이 유지되는가. 여러 가지로 인간의 생각에는 하나님이 잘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어요. 너무 시간이 지체되는 것 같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가장 퍼펙트한 타이밍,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시간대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믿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박국 3장의 결론적인 그 기도의 내용처럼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내 환경이 너무 가난하고 힘들다. 오늘 우리는 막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든데, 하박국 선지자 당시에는 무화과 나무도 포도나무도 감람나무도 밭에도 먹을 것이 없고 너무 피폐하고 힘들었던 것. 그런 상황인데도 주님의 이 말씀, 의인은 끝까지 견디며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이 말씀이 들려졌을 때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하면서 고백하기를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서 찬송이 나오고 기쁨이 나온다는 게 이게 신앙의 기적이죠. 신앙의 기적. 예수 믿는 사람의 집안에서는 항상 웃음소리, 찬송소리, 말씀소리, 기도소리, 할렐루야, 화목한 소리, 복된 소리, 의인의 장막에 은혜의 소리가 늘 의인의 장막에서는 나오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는 이 하나님의 응답의 음성을 듣고 하박국 3장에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행하시되 그 일을 속히 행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심판을 행하실 때라도 우리를 향한 자비와 긍휼을 잊지 말아 달라고 기도합니다. 3장 5절에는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하기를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 발에서 나온다 그랬어요. 땅이 진동을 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될 때 이제 무서운 다양한 재앙들이 임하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의 재앙을 말하는 거죠. 신약성경 마태복음 24장에도 주님께서 마지막 때의 징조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난리와 난리의 소문들이 일어나고 처처의 기근이 있고 지진이 일어나고 막 사람들이 그냥 막 재앙으로 점점 점점 세상이 어지러워진다는 거예요. 그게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사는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정신없잖아요. 이 나라를 가도 코로나, 저 나라를 가도 코로나. 공항에 사람들이 무슨 재난 영화처럼 사람들이 없어요. 공항이 텅텅 비었어요. 식당이 비었어요. 예, 이 남아공도요. 어제도 딸을 공항에 데려다주고 잘 왔을 때 배가 고파서 식당에 들렸는데 거기서 못 먹는데요. 예, 사서 나가서 take away 그냥 가지고 음식을 이 배달만 해주고 갖고 나가서 먹어야지 식당에서 밥을 못 먹는다. 그만큼 온 세계가 시방 난리예요, 난리. 6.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에요, 시방. 온 세상이 코로나로 난리 난리.
그래서 지금 아직도 제가 마다가스카르를 못 들어가고 있잖아요. 곧 문이 열린다 열린다 그러고 있어요. 철저하게 외국인들 많이 막기 때문에 그나마 좀 덜한 편이라 그래요. 그 자체 내에서. 근데 이제 마다가스카르는 계속 제가 매주 우리 동역자 티나 전도사한테 보고를 받잖아요. 한 주간 어떤 사역을 했고. 왜냐하면 제가 계속 재정적으로 풀로 서포트를 하면서 이 마다가스카르 사역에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매주 정기적인 보고를 받으면서 마다가스카르의 남부에 기근이 들어가지고요. 사람들이 그나마도 가난한 나라가 엄청나게 그냥 죽어가는, 가난에 찌들려가지고. 그리고 이제 마다에 있는 우리 조영문 한국 선교사님이 그 남부 그 가난한 가뭄에 찌든 곳에 자꾸 가서 곡식도 주고 격려도 하고 그러고 있잖아요. 세계 어디를 가든지 우리 한국 선교사들이 그렇게 주의 이름으로 세계를 섬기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참 보람되고 귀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마지막 때는 처처에 기근과 지진과 해일과 태풍과 물난리와 재앙의 소리와 역병과 전염병, 모든 어려움들이 일어나는, 환란이 막 일어나는. 근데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은 다 그 가운데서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기시게 하신다는. 예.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비록 세상이 이렇게 난리를 쳐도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땐 만족감이 없고 정신이 없지만 나의 하나님 그분을 이랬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리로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 이름을 붙잡고 주께 영광 돌리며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는 이 어려움들을 잘 감당해내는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하나님, 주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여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첫째, 기근과 지진이 있고 역병이 있고 전쟁의 소문이 있고 아버지 세상은 어지럽고 정신없습니다. 이 와중에 저희들이 살아갑니다.
영원한 피난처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 주님만 붙잡고 주와 함께 동행하며 아버지 힘든 세상을 주님과 함께 돌파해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 주시옵소서. 용기를 잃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